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최근 들어 우리나라 밑에 있는 섬나라에서 이상한 행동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지난 시간 말씀드렸는데요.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의 최초 전진 기지를 우리의 독도와 가장 가까운 고마스 공군기지로 삼는가 하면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에 쓰일 지도에 다시 한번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자신들 땅이라고 떡하니 표기해놓아 우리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 한 달 후 열릴 도쿄올림픽에서는 도대체 이유가 무엇인지 방사능 오염이 심각한 지역에서 공수해온 식재료로 만든 음식을 선수들에게 섭취하도록 강요할 것이라는 점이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최근 대만과 북한은 대놓고 도쿄올림픽에 공식 불참을 선언했으며 호주, 중국까지 악성 바이러스 감염 우려를 이유로 도쿄올림픽 야구 최종 예선을 기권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도 섬나라는 도쿄올림픽을 강행하려 하고 있는 것이 우리로서는 이해가 안 됩니다. 심지어 자국의 국민들조차 칠십 퍼센트가 이를 반대하는데 그들은 대체 왜 굳이 반대를 무릅쓰고 도쿄올림픽을 개최하려 하는 걸까요? 자국 내의 의사들마저 올림픽 개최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표출하고 있는데 자기 국민들의 의견마저 무시하며 올림픽을 강행하는 섬나라 정부의 행위는 총체적으로 정상이라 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섬나라의 이 같은 행동은 왜 일어나는 걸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수들에게 방사능으로 오염된 식재료 식단을 강요한다고? 원래 이천이십 년인 작년에 개최되었어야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퍼져가고 있는 특정 바이러스로 인해 안전상 열리지 못했던 도쿄올림픽이 약 한 달 후인 올해 칠월 이십삼일 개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현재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북한, 대만 등 정치 관계를 떠나 세계 각국이 참가를 하는 데 있어 불편해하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들이 올림픽에 불참하려 하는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섬나라는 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들에게 방사능 오염이 크게 의심되는 후쿠시마산 식재료와 식단을 강요하고 있다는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섬나라의 후쿠시마현 오쿠마마치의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지진과 쓰나미로 인해 인류 역사상 두 번째로 큰 칠 등급 원자력 사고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이때 원자로 세 개가 파괴되고 원전 건물 네 개가 손상되면서 방사능이 누출되었는데요. 이때 태평양을 포함한 일대가 방사능으로 오염되었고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고 수습이 진행 중입니다. 예고된 인재였던 이 엄청난 사고는 약 일 점 사경 원이라는 부채를 짊어지고 있는 섬나라 정부의 숨통을 끊는 일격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경제적 피해 또한 컸는데요. 아무리 섬나라 정부의 방제 작업이 진행되면서 통제 지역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지만 공기 중에 흩어진 세슘의 농도는 옅어질지언정 땅속으로 스며들어 농축되는 방사능의 오염 문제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도쿄올림픽에서 선수촌과 만찬에 공급되는 식재료를 방사능 문제가 의심되는 지역인 이와테현, 미야기현, 후쿠시마현에서 일부 공급받기로 방침이 정해졌다고 하는데요.
더구나 국제올림픽위원회인 아이오씨에서는 전 세계에 퍼진 그 바이러스에 대한 방역수칙을 이유로 들어 선수들에게 선수촌 밖이 아닌 안에서만 식사를 하도록 한다는 말도 안 되는 수칙을 강요하고 있다는데요. 섬나라의 올림픽 조직위 또한 같은 이유로 외국에서 맞는 식단은 금지한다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 같은 태도에 대해 세계 각국에서는 올림픽 개최에 눈이 멀어 선수들의 건강과 안전을 도외시하고 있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섬나라 당국은 선수촌에서 사용될 목재를 전국에서 공모하여 사용할 방침이라 했는데 그중 방사능에 피폭된 것으로 의심되는 지역에서 나오는 목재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원전 사고로 유명한 후쿠시마현은 임업이 주요한 생산업인데 목재 부분에서 세슘 기준치조차 없다는 점은 우리를 아연실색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국내 환경단체인 푸른세상 그린월드에서 우리나라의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체육회에 보낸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인한 방사능 오염과 올림픽 안전성에 대한 의문이라는 문서를 보면 야구 및 소프트볼 경기가 열리는 후쿠시마현 아즈마 구장 주변에는 방사능 제염토를 담은 검은 자루들이 잔뜩 쌓여 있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방사능에 대한 제염을 한다고 해도 보통 숲은 제염 작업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곳으로 알려져 있어 방사능 수치가 매우 높게 나올 것이라는 점이 우려되는데요. 그런데 이런 숲이 경기장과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이천십구 년 팔월 팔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육상 선수들을 위한 식단 아이디어 모집을 했는데 식품 안전과 관련해서 생고기를 쓰지 말라는 언급은 있지만 정작 방사능과 관련된 언급만 쏙 빼놓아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올림픽이 시작되면 이루어지는 성화의 출발지가 바로 후쿠시마의 제이빌리지인데 놀라지 마세요. 이곳의 일부 주차장 구역에서는 방사능 측정량이 무려 사고 전에 천칠백칠십오 배나 나왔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섬나라는 경기장 내에 제국주의 시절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태양이 그려진 바로 그 국기 반입을 허용했다는 점, 주 경기장 건설을 위해 강제 철거를 강행했다는 점, 낙후된 하수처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 화장실 냄새가 나는 오다이바 강 등 여러 문제점을 낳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팔월 수영 open water swimming test가 강행되는 바람에 분뇨가 그대로 흘러들어간 오다이바 강의 똥물에서 수영 선수들이 수영을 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외에도 무보수 자원봉사자들을 강제로 동원했다는 점, 선수촌 부실 가구 논란 등이 문제가 되었는데요. 여기에 이천이십 년부터 전 세계에 퍼지기 시작한 특정 바이러스 문제가 쐐기를 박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대륙은 물론 중동 및 서양권 국가들의 확진자 및 사망자 수가 날이 갈수록 폭증했고 남미와 아프리카에도 확진자들이 줄을 이어 발생하는 데다 섬나라 내 확진자도 총 천 명이 넘는 상황이 되자 올림픽을 연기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 북한은 악성 바이러스 감염증으로부터 선수들을 보호한다는 이유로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여기에 대만 또한 유월 삼일 도쿄올림픽 야구 세계 최종 예선에 출전하지 않는다고 공식 발표했는데요. 지난 삼월에는 골프 세계 랭킹 일 위 선수인 미국의 더스틴 존슨이 도쿄올림픽에 나가지 않겠다고 선언했고 사월에는 뒤이어 세계 골프 삼십오 위인 호주의 골프 선수 애덤 스콧 또한 도쿄올림픽에 불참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 같은 사태가 도미노처럼 세계 각국으로 하여금 도쿄올림픽에 대한 공식 불참 선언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적지 않아 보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참가를 망설이게 만드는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의 홈페이지에는 섬나라 지도에 독도와 쿠릴열도 네 개의 섬을 자국 영토로 표기해 놓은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와 민간단체의 비난 여론이 빗발치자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는 홈페이지의 지도 디자인을 변경하기는 했는데 여전히 독도가 섬나라의 영토로 표기된 사실이 드러났죠. 더 열받는 점은 새 지도에서는 독도가 육안으로 잘 발견하기 어렵게끔 교묘히 표기해 놓았다는 것인데요. 우리나라는 이에 대해 독도의 상징이나 다름없는 독도새우 수십만 마리를 울릉해역에 방류해 독도는 우리의 영토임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문제가 있는 지도를 시정할 것을 요구하고 대한체육회를 통해 공식 항의를 포함한 조치들을 최대한 빨리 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섬나라 정부는 우리 정부의 입장을 수용할 수 없다고 밝혔고, 이에 따라 결국 우리나라에서는 올림픽 보이콧 여론이 확산되는 것은 물론 올림픽 취소까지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일본이 반대에도 불구하고 굳이 올림픽을 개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열받는 것은 열받는 것인데 하나 이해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이 많은 반대와 의구심에도 불구하고 섬나라에서는 도쿄올림픽을 강행하려 드는 걸까요? 우선 경제적인 이유를 들 수 있을 겁니다. 섬나라는 천문학적인 액수의 부채로 인해 성공적인 개최가 어려울 것이라는 주장도 있는데요. 하지만 섬나라의 전반적인 경제적 여력은 아직도 강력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 나라는 세계 삼 위의 경제 대국인 만큼 올림픽이 개최될 경우 올림픽의 효과를 제대로 누리기에 가장 적합한 나라 중 하나이기도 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올림픽을 개최하는 데 드는 총 비용은 약 일조 육천억 엔에서 일조 팔천억 엔, 우리 돈으로 약 십팔조 삼천억 원일 것으로 공식 발표되었지만 이 정도의 비용으로 인한 적자에 망할 정도면 섬나라는 잃어버린 십 년 시기와 도호쿠 대지진 사태 때 이미 수습을 하지 못해 나라가 망했을 것이라는데요. 올림픽 개최지로 이 섬나라가 선택된 이유 중 하나는 유력한 후보였던 다른 나라들이 경제적인 문제로 너도나도 개최를 포기했다는 것도 있습니다. 섬나라는 이미 엄청난 관광객을 불러들이는 관광 대국인 만큼 올림픽 유치에 힘을 쏟는 것이 딱히 별 특별한 일도 아닌 셈이기도 합니다. 섬나라는 관광객 유치로 인한 경제 부흥 효과를 가장 크게 누릴 수 있는 나라 중 하나이며 도쿄올림픽 유치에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달려있다는 분석도 있는데요. 도쿄올림픽 다음으로 치러지는 올림픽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동계올림픽으로 섬나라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 중 하나인 중국이 베이징에서 주최하게 됩니다. 도쿄올림픽은 실패했는데 베이징에서의 올림픽은 성공한다면 훗날 대륙으로부터 갖은 조롱을 듣게 되겠죠. 섬나라가 마지막으로 하계 올림픽을 개최한 것은 오래전 천구백육십사 년의 일이고 당시 올림픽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섬나라의 사회복구와 재건 과정에 있어 중요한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섬나라는 그 후로 오랫동안 경기 침체를 겪었고 쓰나미와 후쿠시마 원전 사고에서 비롯된 핵 재앙까지 있었기에 이번 도쿄올림픽은 섬나라의 부활을 상징하게 될 것이며 이런 의미로 도쿄올림픽은 특별히 중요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경제 부흥 효과 및 상징적인 의미로 도쿄올림픽을 중시하는 것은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핵심적인 문제는 이것이겠죠. 바로 지금 이 상황에서 그게 제대로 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현재 도쿄올림픽을 준비하는 측에서는 지나친 경기장 건설 비용이 감당이 안 되자 처음 계획했던 일부 경기장의 건설 계획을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장들의 예상 건설비는 애초 계획보다 몇 배씩 크게 늘어나 버렸다고 하는데요. 올림픽 주 경기장의 경우 자하 하디드가 설계한 일 차 설계안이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는 문제 때문에 폐기해버리고 다시 공모를 통해 다른 건축가의 이 차 설계안을 채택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도쿄만에 들어설 조정 경기장 건설 비용이 지나치게 늘어나서 문제가 되자 국제올림픽위원회인 아이오씨에서는 그럼 한국과 분산 개최하면 어떨까 하는 어설픈 대안을 내놓았는데 웃기죠? 이제 와서 우리가 그걸 왜 합니까? 섬나라에서는 도쿄올림픽을 대지진으로부터의 부흥올림픽이라는 발언을 하고 있지만 이 같은 생각은 잘못됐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올림픽의 근본적인 목표는 스포츠를 통한 인간의 완성, 국제평화의 증진인데 이런 것은 안중에도 없고 오직 현재 섬나라 사회의 모든 문제를 올림픽 한 방으로 다 해결하려 한다는 비판인데요. 심지어 당시 대지진으로부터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의 육십 퍼센트는 도쿄올림픽이 부흥올림픽이라 생각하지 않는다는 여론조사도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도쿄올림픽 개최를 위한 과정은 험난했습니다. 지금도 좋지 않게 흘러가는 과정을 보건대 최악의 경우 사람 하나 없는 완전히 텅 빈 스타디움에서 선수들만이 모여 경기가 열릴지도 모를 상황인데요. 물론 올림픽은 운동선수들에게 커리어의 정점이라 할 수 있으며 이곳에서 입상하기 위해 지난 수년간 피와 땀을 흘리며 훈련해 왔다는 것을 알지만 보시다시피 도쿄올림픽에는 문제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바이러스도 문제지만 방사능의 경우 더 심각한 문제로 운동선수들의 미래를 망쳐버릴 수도 있을 텐데 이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